아닙니다. 진술하겠습니다. 저는 그날 사고 현장에 있었고 처음부터 끝까지 엄마가 한 행동을 지켜봤습니다. 엄마는 살려달라고 매달리는 아줌마를 매몰차게 절벽 끝으로 밀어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사고가 아니었어요. 엄마는 고의적으로 수련 아줌마를 밀었고 아줌마는 엄마에게 어떠한 위협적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 사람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전 절대 사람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제가 증인입니다. 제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엄마가 청하재단 이사장이 되려고 할아버지를 청하예고 계단에서 밀어 죽일 때도, 날 구하려던 윤희 아줌마를 차로 밀어서 죽일 때도 난 매번 현장에 있었어요. 엄마는 내가 보는 눈앞에서 세 번이나 사람을 죽였습니다. 엄마는 살인자예요. 어떠한 정신질환도 없는 상태에서 오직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죄 없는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증인이 직접 목격했는데 왜 지금껏 침묵한 건가요?
이 모든 비극의 시작은 나였으니까요. 엄마는 나를 청하예고에 입학시키기 위해 성적을 조작했어요. 나를 서울대에 보내기 위해 끝없이 윤희 아줌마와 대립했고 나한테 청하재단 이사장 자리를 물려주기 위해 할아버지를 죽였습니다. 엄마의 모든 죄의 시작은 나한테서 비롯됐어요. 그래서 전 한 번도 진실을 말하지 못했습니다. 저도 처벌받게 해주세요. 저는 노래 실력으로 한 번도 윤희 아줌마의 딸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늘 불안해했어요. 제가 엄마처럼 1등이 되지 못할까봐, 최고 성악가가 되지 못할까봐. 이제 모든 걸 끝내고 싶어요. 유라. 엄마, 이제 좀 편해져도 돼. 난 죽었다 깨나도 엄마의 기대를 채울 수가 없어. 다신 노래하지 않을 거야.